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준비되었습니다. 어, 좀 심하게 다친 것 같네. 좋아. 오늘은 표준 분석 절차를 약간 벗어나서 수행하려고 그래. 고든, 방해하지 말아줘. 조용히 해. 조심해, 고든. 정신이 있어? 공격을 멈춰, 당장. 자네는 내가 여기 있는 줄조차 모를 걸세. 이것 봐. 아주 재미있군. 실례합니다. <clears throat> 모든 게 제대로 되어. 아! 그래, 이 모두 정상으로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거기 누구 있습니까? 움직이지 마세요. 조금 더 안 아픕니다. 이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지금. 예상했던 위상 배열이 보이는군. 어, 어, 음, 어, 쏘지 마세요. 인간이 인간을 공격하다니. 어, 내 생각에는 좀 자극적인 것 같군. 안 그래? 의심의 여지가 없어. 실례합니다. 저런 연구비를 또 낭비하고 말았군. 모든 것이 괜찮을 거야. 쉿, 여깁니다. 자네가 살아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 신속하게 작업을 해야 합니다. 맞춰주세요. 반복합니다. 맞춰주세요. 거기 멍하니 서있지 말고 쏘란 말이야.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이 상황을 통제할 수 있기를 바라네. 여기서 꽤 역겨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추측해볼 염두도 안 나는군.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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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리 비켜주게. 이보다 더 나쁠 수는 없을 거야. 이 모두 이론적 한계 내에 들어오는군. 이런! 제기랄. 이거면 대통일 이론 학자들이 깜짝 놀라겠는데, 응? 미안하지만 난 지금 가야 돼. 아래 이상 없음. 배고픈 사람 있어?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아? 거의 확실해. 아. 아이고, 누가 도넛을 다 먹었는지 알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동의할 수 없어. 살아있었구나. 당신도 이 난리판에 있었군요. 하지만 이 친구를 옮길 엄두가 안 나는군. 스캐너를 작동하도록 내가 도와주지. 틀림없이 나머지 연구팀도 기꺼이 자네를 도와줄 거야. 아주 불안정하네. 어, 동료 연구원, 난 또 행정부서 직원인 줄 알았지. 오늘 아침에는 온통 행정 직원들만 보이는 것 같아서. 아주 재미있군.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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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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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전히 고장인 것 같네. 어, 아주 이상한 냄새네. 저 특이한 표시들을 좀 보세요. 이 냄새가 자네에게서 나는 건 아니겠지? 예상한 대로군. 아이고! 공격 중지! 경고를 했는데도 말이야. 시스템이 완전히 고장인 것 같네. 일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삼, 이, 일.
이것 봐. 또 다른 큰 머리 개야. 일, 이, 삼, 사, 사, 삼, 사, 사, 삼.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약. 이제 기분이 좀 좋아질 겁니다. 안 되잖아. 아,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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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내가 그 상처를 치료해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의사입니다. 확실치가 않아.
Where, where are we?
로비까지 실험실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내 체력과 당신의 머리를 합치면 우리는 훌륭한 팀이 될 수 있어. 갑시다. 고든 프리맨, 연구팀이 블랙 메사 보안 시스템을 사용하여 당신의 이동 과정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와! 당신들이 여기까지 오다니. 이 친구는 고도로 훈련된 전문가야. 서두르십시오. 네, 좋습니다. 아이, 저런. 뒤로 물러서! 이 예비 융합 분로들이 오늘은 상태가 좋아야 할 텐데 말이야. 이것은 멀리뛰기 모듈입니다. 서두르시오, 프리만. 어. 뒤로 물러서! 아! 이 분석이 오늘은 완벽하게 실행될 거야. 그렇지? 좋아, 여기서 나가자. 밖은 지옥입니다. 밖은 완전히 군대가 장악하고 있어요.
조심해, 고든. 당신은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몰래 적과 싸워가면서 이동해야 합니다. 지체하지 마십시오. 나는 여기 숨어 있을게. 절대 움직이지 않을 거야. 곧 우리를 구하러 온다는군. 물론 그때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런지는 의문이지만 말이야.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난 여기서 살아나가길 바랄 뿐이야. 아, 나는 누가 이 난리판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아! 아! 안 돼! 안 돼! 저리 떨어져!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아이고 맙소사! 아! 프리만, 이 바보! 용기를 잃어버렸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난 그냥 여기서 이 지옥이 끝나기를 기다리렵니다. 계속.
그 사람 거기서 내보내.
아! 연구원, 정말 다행이군. 저 군인들이 우리가 숨어있는 곳을 찾기 전에 어서 여기서 나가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프리만. 뭐? 나를 여기에 남긴다고?